안녕하세요. 로잘리입니다. 작년 12월 29일 날 이제 마지막 영상을 올리고 새해에는 이제 첫 영상으로 거의 3개월 만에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네. 그동안 뭐 특별히 그런 바쁜 일이 있었다거나 한 건 아니었고 그냥 평소처럼 하던 일을 하면서 지내다 보니까 영상 업로드가 조금 늦어지게 됐네요. 네. 여러분은 새해 별일 없이 잘 지내고 계신지 모르겠어요. 오늘은 그냥 이렇게 카메라 브러싱을 하면서 여러분의 얼굴을 살살 쓸어드리면서 그냥 소소하게 근황도 나누고 그냥 별거 없지만 제 이야기도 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봤으면 해서 네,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됐어요. 먼저 저는 원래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병원에서 이제 간호사 일을 하고 있는데, 네, 간호사 생활한 지는 이제 2년이 조금 넘었고, 원래는 이제 정형외과 전문 병원에서 조금 수술이 많은 그런 병원에서 일을 하다가 힘들어서 <laughs> 이제 그만두고 아직 젊은 나이긴 하지만 이제 요양병원에서 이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요양병원도 뭐 바쁠 때도 있고 그렇지만 아무래도 급성기 병원에 비하면 이제 저 자신에게도 여유가 조금 있고 마음에 그런 여유가 있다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물론 이전 병원 다닐 때보다 뭐 페이라던가 그런 건 조금 적게 받는 게 사실이긴 하지만 그래도 그냥 그런 게 아쉽지 않을 만큼 지금 그냥 이렇게 여유롭게 조금 정신적인 여유를 가지고 생활을 하는 게 저한테 맞는 것 같습니다. 원래 제가 간호사가 되려고 했던 건 아니었어요. 고등학교 다닐 때까지만 해도 원래 꿈은 이제 글을 쓰는 작가가 되고 싶었는데, 네, 소설 작가가 되고 싶었는데, 근데 이제 막상 졸업반이 되고 그냥 이것저것 생각을 하다 보니까 또 저희 어머니께서도 이제 간호사 생활을 하고 계시고 하니까 저한테 그냥 간호사가 되는 게 어떻겠느냐고 조언을 해주시더라고요. 처음에 간호사가 된다는 걸 정말 저는 상상도 할 수가 없었어요. 다른 건 몰라도 그냥 그런 병원 자체의 분위기에 약간 거부감도 있었고 무섭기도 하고, 또 간호사면 환자한테 주사를 놔야 되잖아요. 그런 게 정말 저는 무섭더라고요. 어떻게 그 뾰족한 바늘로 남의 살을 찌르지? 약간 이런 게 되게 좀 많이 겁났던 것 같아요. 그래도 일단 제 성적을 고려해서 뭐 갈만한 그런 대학이랑 과를 찾다 보니까 간호학과를 어머니 말씀대로 이제 진학을 하게 됐고, 사실 입학을 하고 나서도 정말 방황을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간호학과 공부가 정말 암기할 게 뭐 많거든요. 정말 해부학, 생리학 뭐 이런 거부터 해서 의학 용어, 저는 진짜 그런 외우는 그런 수업이 <laughs> 고등학교 때도 싫었는데 대학에 와서까지 하려고 하니까 정말 힘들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사실 1학년 때는 학점 관리를 거의 못했어요. 원래 1학년 때는 그렇게 노는 거라고 다들 말을 하는데 그래도 주변의 친구들은 정말 열심히 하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아, 나도 쟤들처럼 열심히 해야 되는데 라고 생각은 하면서도 그냥 마음이 안 잡힌다고 해야 할까? 약간 그래서 방황을 많이 했고 그렇게 1학년 성적을 처참하게 <laughs> 말아먹고 2학년이 됐을 때 사실 그때 휴학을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이대로는 뭔가 2학년에 가서도 안 될 것 같고 또 이제 간호학과는 2학년 말부터 이제 병원에 나가서 실습을 해야 하는데 그 생각을 하니까 또 숨이 막히더라고요. 내가 지금 이렇게 이론도 제대로 안 되는 상황에서 과연 병원에 나가서 환자들을 상대로 실습을 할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이 있던 찰나에 이제 아버지가 식당 사업을, 지금은 아니지만 그때 식당 사업을 하게 되셨는데 이제 모든 게 처음이고 하다 보니까 아버지가 이제 좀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마침 잘 됐다 싶어서 제가 휴학을 하고 아버지의 식당 일을 조금 도와드리게 됐어요. 사실 많이 힘들었어요, 그것도. 아버지도 이제 식당 일 하는 건 처음이다 보니까 이제 손님을 대하는 거라든가 기타 여러 가지 문제에 부딪히게 됐고, 저는 이제 주로 서빙을 했는데 식당에서 소위 말하는 진상 손님들 정말 많이 겪었어요. 정말 그때는 진상 손님들 때문에 울기도 울었고 <laughs> 지금 돌이켜보면 그런 게 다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그런 경험이었던 것 같지만 <laughs> 그렇게 이제 1년 동안 아버지 도와서 일을 하고 이제 복학을 했는데 사실 저는 어떻게 보면 간호학과를 졸업하는 순간까지 마음을 못 잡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2학년 때 복학을 하고 나서도 얼마 못 다니다가 또 휴학을 하게 됐어요. <laughs> 또 휴학을 하게 됐고, 그리고 이제 다른 아르바이트도 여러 개 하고 그렇게 총 휴학을 거의 제가 몇 번 했지? 거의 한 휴학을 한 3번 정도? 네, 했어요. 그래서 이건 정말 내 길이 아니다 싶어서 다시 수능을 준비하려고도 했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방황하기만 하기도 했고 그러다가 이제 우여곡절 끝에 이제 졸업을 해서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정형외과 병원에 취직을 했는데 그것도 네. 근데 또 막상 해보니까 처음에 이제 출근을 해서 이제 환자한테 그 전까지는 이제 친구나 부모님한테만 주사를 놓다가 이제 연습을 하다가 처음으로 이제 환자분들한테 진짜로 뭐 처음 뵙는 주사를 놨는데 아 정말 손이 덜덜덜 떨리더라고요. 그래서 첫날 출근한 소감이 아 내가 이걸 할 수 있을까? 나 정말 간호사 못하겠나 봐. 정말 <laughs> 이랬는데 그래도 거기서 이제 1년 동안 일을 하고 또 여러 유형의 환자분들 그리고 뭐 같이 일하시는 분들 이렇게 겪다 보니까 아, 또 그냥 또 사람이 적응의 동물이라 하잖아요. 네. 적응이 되더라고요. 물론 거기서도 힘들어서 어떤 날은 정말 당장 때려쳐야지 하는 마음도 먹고 울기도 울고 했지만 그래서 이제 지금은 거기를 이제 정리하고 나와서 작년부터는 그냥 집 근처에 있는 요양병원에서 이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요양병원은 네, 이제 다들 아시다시피 어르신들, 할머니, 할아버지들, 환자들이 주로 계신 곳이에요. 이제 집에서 이제 뭐 치매나 이제 여러 뭐 거동이 불편하다던가 이런 문제 때문에, 아니면 이제 뭐 말기 그런 질병을 가지고 계셔서 큰 병원에서 치료가 불가능하신 어르신들, 이제 그런 분들이 주로 이제 입원해 계신 곳이고, 이제 제가 어르신들이랑 잘 지낼 수 있을까 처음엔 <laughs> 그런 걱정도 했었는데, 뭐든 처음 시작할 때는 걱정이 되는 거잖아요. 그쵸? <laughs> 그래서 그런 걱정을 했는데 지금은 이제 적응을 해서 이제 어르신들하고 잘 지내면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제 일상에 이런 특별한 이벤트나 그런 건 없지만 그냥 이렇게 집 근처 있는 직장 다니면서 쉬는 날엔 그냥 영화 보면서 노래 들으면서 그냥 여가 시간을 가지고 간간히 친구도 만나면서 그렇게 조용히 지내고 있어요. 네. 여러분도 그렇게 평온하게 잘 지내고 계신지 궁금하네요. 요즘이 이렇게 뉴스나 이런 SNS 이런 데를 봐도 좀 뭔가 좀 어려운 시국이잖아요. 코로나가 이제 거의 뭐 마무리되는 분위기긴 한데 그래도 물가도 너무 높고 여러모로 난방비도 많이 올랐고 여러모로 살기 힘든 그런 시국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많은 그런 어려움들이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그래도 좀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그렇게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자주는 아니더라도 <laughs> 이렇게 한 번씩 영상을 올리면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